자동화재 탐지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안전기준 제6조 중계기. 자동화재 탐지설비의 중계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1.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에 있어서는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할 것. 2. 조작 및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3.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아니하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 것에 있어서는 전원 입력 측의 배선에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해당 전원의 정전이 즉시 수신기에 표시되는 것으로 하며 상용전원 및 예비전원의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제7조 감지기. 1. 자동화재 탐지설비의 감지기는 부착 높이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감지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지하층, 무창층 등으로서 환기가 잘 되지 아니하거나 실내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인 장소, 감지기의 부착면과 실내 바닥과의 거리가 2.3m 이하인 곳으로서 일시적으로 발생한 열, 연기 또는 먼지 등으로 인하여 화재 신호를 발신할 우려가 있는 장소, 제5조 제2항 본문에 따른 수신기를 설치한 장소를 제외한다. 에는 다음 각 호에서 정한 감지기 중 적응성 있는 감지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1. 불꽃 감지기. 2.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 3. 분포형 감지기. 4. 복합형 감지기. 5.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 6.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 7. 다신호 방식의 감지기. 8. 축적 방식의 감지기. 부착 높이, 감지기의 종류. 4m 미만, 차동식, 스포트형 분포형, 보상식 스포트형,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선형, 이온화식 또는 광전식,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흡입형, 열복합형, 연기복합형, 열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4m 이상 8m 미만, 차동식, 스포트형 분포형, 보상식 스포트형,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선형, 특종 또는 1종, 이온화식 1종 또는 2종, 광전식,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흡입형 1종 또는 2종, 열복합형, 연기복합형, 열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8m 이상 15m 미만, 차동식 분포형, 이온화식 1종 또는 2종, 광전식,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흡입형 1종 또는 2종, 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15m 이상 20m 미만, 이온화식 1종, 광전식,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흡입형 1종, 연기복합형, 불꽃 감지기. 20m 이상 불꽃 감지기, 광전식, 분리형 공기흡입형 중 아날로그 방식. 비고 1. 감지기별 부착 높이 등에 대하여 별도로 형식 승인 받은 경우에는 그 성능 인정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다. 2. 부착 높이 20m 이상에 설치되는 광전식 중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는 공칭 감지 농도 하한값이 감광률 5% per 미터 미만인 것으로 한다. 2. 다음 각 호의 장소에는 연기감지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교차회로 방식에 따른 감지기가 설치된 장소 또는 제1항 단서에 따른 감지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계단 경사로 및 에스컬레이터 경사로. 2. 복도 30m 미만의 것은 제외한다. 3. 엘리베이터 승강로, 권상기실이 있는 경우에는 권상기실, 린넨슈트, 파이프 피트 및 덕트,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 4. 천장 또는 반자의 높이가 15m 이상 20m 미만의 장소. 5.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 취침, 숙박, 입원 등 이와 유사한 용도로 사용되는 거실. 가. 공동주택, 오피스텔, 숙박시설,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나. 교육연구시설 중 합숙소. 다. 의료시설, 근린생활시설 중 입원실이 있는 의원, 조산원. 라. 교정 및 군사시설. 마. 근린생활시설 중 고시원. 3. 감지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교차회로 방식에 사용되는 감지기, 급속한 연소 확대가 우려되는 장소에 사용되는 감지기 및 축적 기능이 있는 수신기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감지기는 축적 기능이 없는 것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1. 감지기, 차동식 분포형의 것을 제외한다. 는 실내로의 공기 유입구로부터 1.5m 이상 떨어진 위치에 설치할 것. 2. 감지기는 천장 또는 반자의 옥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할 것. 3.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할 것. 4. 정온식 감지기는 주방, 보일러실 등으로서 다량의 화기를 취급하는 장소에 설치하되 공칭 작동 온도가 최고 주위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할 것. 5. 차동식 스포트형, 보상식 스포트형 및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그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바닥 면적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할 것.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의 구분. 감지기의 종류, 차동식 스포트형, 보상식 스포트형, 정온식 스포트형, 1종, 2종, 1종, 2종, 특종 1종, 2종. 4m 미만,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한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90, 70, 90, 70, 70, 60, 20. 기타 구조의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50, 40, 50, 40, 40, 30, 15. 4m 이상 8m 미만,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한 특정 소방물 대상물 또는 그 부분, 45, 35, 45, 35, 35, 30. 기타 구조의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30, 25, 30, 25, 25, 15. 6. 스포트형 감지기는 45도 이상 경사되지 아니하도록 부착할 것. 7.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를 것. 가. 공기관의 노출 부분은 감지구역마다 20m 이상이 되도록 할 것. 나. 공기관과 감지구역의 각 변과의 수평거리는 1.5m 이하가 되도록 하고 공기관 상호 간의 거리는 6m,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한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9m 이하가 되도록 할 것. 다. 공기관은 도중에서 분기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라. 하나의 검출 부분에 접속하는 공기관의 길이는 100m 이하로 할 것. 마. 검출부는 5도 이상 경사되지 아니하도록 부착할 것. 바. 검출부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8. 열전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를 것. 가. 열전대부는 감지구역의 바닥면적 18제곱미터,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로 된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22제곱미터 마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다만 바닥면적이 72제곱미터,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로 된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88제곱미터 이하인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4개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나. 하나의 검출부에 접속하는 열전대부는 20개 이하로 할 것. 다만 각각의 열전대부에 대한 작동 여부를 검출부에서 표시할 수 있는 것. 주소형은 형식 승인받은 성능 인정 범위 내의 수량으로 설치할 수 있다. 9. 열 반도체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를 것. 가. 감지부는 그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바닥 면적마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다만 바닥 면적이 다음 표에 따른 면적의 2배 이하인 경우에는 2개, 부착 높이가 8m 미만이고 바닥 면적이 다음 표에 따른 면적 이하인 경우에는 1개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부착 높이 및 소방 대상물의 구분. 감지기의 종류 1종, 2종, 8m 미만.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로 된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65, 36. 기타 구조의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40, 23. 8m 이상 15m 미만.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로 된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50, 36. 기타 구조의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 30, 23. 나. 하나의 검출기에 접속하는 감지부는 2개 이상 15개 이하가 되도록 할 것. 다만 각각의 감지부에 대한 작동 여부를 검출기에서 표시할 수 있는 것. 주소형은 형식 승인받은 성능 인정 범위 내의 수량으로 설치할 수 있다. 10. 연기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감지기의 부착 높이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바닥 면적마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부착 높이, 감지기의 종류 1종 및 2종, 3종, 4m 미만, 150, 50, 4m 이상 20m 미만, 75. 나. 감지기는 복도 및 통로에 있어서는 보행거리 30m, 3종에 있어서는 20m 마다 계단 및 경사로에 있어서는 수직거리 15m, 3종에 있어서는 10m 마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다. 천장 또는 반자가 낮은 실내 또는 좁은 실내에 있어서는 출입구에 가까운 부분에 설치할 것. 라. 천장 또는 반자 부근에 배기구가 있는 경우에는 그 부근에 설치할 것. 마. 감지기는 벽 또는 보로부터 0.6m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할 것. 11. 열 복합형 감지기의 설치에 관하여는 제3호 및 제9호를, 연기 복합형 감지기의 설치에 관하여는 제10호를, 열 연기 복합형 감지기의 설치에 관하여는 제5호 및 제10호 나목 또는 마목을 준용하여 설치할 것. 12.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보조선이나 고정금구를 사용하여 감지선이 늘어지지 않도록 설치할 것. 나. 단자부와 마감 고정금구와의 설치 간격은 10cm 이내로 설치할 것. 다. 감지선형 감지기의 굴곡 반경은 5cm 이상으로 할 것. 라. 감지기와 감지구역의 각 부분과의 수평거리가 내화구조의 경우 1종 4.5m 이하, 2종 3m 이하로 할 것. 기타 구조의 경우 1종 3m 이하, 2종 1m 이하로 할 것.
마. 케이블 트레이에 감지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케이블 트레이 받침대에 마감 금구를 사용하여 설치할 것. 바. 지하구나 창고의 천장 등의 지지물이 적당하지 않은 장소에서는 보조선을 설치하고 그 보조선에 설치할 것. 4. 분전반 내부에 설치하는 경우 접착제를 이용하여 돌기를 바닥에 고정시키고 그곳에 감지기를 설치할 것. 아. 그 밖의 설치 방법은 형식 승인 내용에 따르며 형식 승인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할 것. 13. 불꽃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공층 감시거리 및 공층 시야각은 형식 승인 내용에 따를 것. 나. 감지기는 공층 감시거리와 공층 시야각을 기준으로 감시구역이 모두 포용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다. 감지기는 화재 감지를 유효하게 감지할 수 있는 모서리 또는 벽에 설치할 것. 라. 감지기를 천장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감지기는 바닥을 향하여 설치할 것. 마. 수분이 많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방수형으로 설치할 것. 바. 그 밖의 설치 기준은 형식 승인 내용에 따르며 형식 승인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할 것. 14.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는 공층 감지 온도 범위 및 공층 감지 농도 범위에 적합한 장소에, 다신호 방식의 감지기는 화재 신호를 발신하는 감도에 적합한 장소에 설치할 것. 다만 이 기준에서 정하지 않는 설치 방법에 대하여는 형식 승인 사항이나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할 수 있다. 15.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감지기의 수광면은 햇빛을 직접 받지 않도록 설치할 것. 나. 광축, 송광면과 수광면의 중심을 연결한 선은 나란한 벽으로부터 0.6m 이상 이격하여 설치할 것. 다. 감지기의 송광부와 수광부는 설치된 뒷벽으로부터 1m 이내의 위치에 설치할 것. 라. 광축의 높이는 천장 등 천장의 실내에 면한 부분 또는 상층의 바닥 하부면을 말한다. 높이의 80% 이상일 것. 마. 감지기의 광축의 길이는 공층 감시거리 범위 이내일 것. 바. 그 밖의 설치 기준은 형식 승인 내용에 따르며 형식 승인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할 것. 4. 제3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장소에는 각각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 또는 불꽃 감지기를 설치하거나 광전식 공기 흡입형 감지기를 설치할 수 있다.
1. 화학공장, 격납고, 제련소 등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 또는 불꽃 감지기. 이 경우 각 감지기의 공칭 감시거리 및 공칭 시야각 등 감지기의 성능을 고려하여야 한다. 2. 전산실 또는 반도체 공장 등 광전식 공기흡입형 감지기. 이 경우 설치 장소, 감지 면적 및 공기흡입관의 이격거리 등은 형식 승인 내용에 따르며 형식 승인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5. 다음 각 호의 장소에는 감지기를 설치하지 아니한다. 1. 천장 또는 반지하의 높이가 20m 이상인 장소. 다만 제1항 단서 각 호의 감지기로서 부착 높이에 따라 적응성이 있는 장소는 제외한다. 2. 헛간 등 외부와 기류가 통하는 장소로서 감지기에 따라 화재 발생을 유효하게 감지할 수 없는 장소. 3. 부식성 가스가 체류하고 있는 장소. 4. 고온도 및 저온도로서 감지기의 기능이 정지되기 쉽거나 감지기의 유지관리가 어려운 장소. 5. 목욕실, 욕조나 샤워시설이 있는 화장실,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 6. 파이프, 덕트 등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것으로서 두 개 층마다 방화구획된 것이나 수평 단면적이 5제곱미터 이하인 것. 7. 먼지, 가루 또는 수증기가 다량으로 체류하는 장소 또는 주방 등 평시에 연기가 발생하는 장소, 연기감지기에 한한다. 8. 삭제. 9. 프레스 공장, 주조 공장 등 화재 발생의 위험이 적은 장소로서 감지기의 유지관리가 어려운 장소. 6. 지하구에 설치하는 감지기는 제1항 각 호의 감지기로서 먼지, 습기 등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발화 지점을 확인할 수 있는 감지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7. 제1항 단서에도 불구하고 일시적으로 발생한 열 연기 또는 먼지 등으로 인하여 화재 신호를 발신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별표 1 및 별표 2에 따라 그 장소에 적응성 있는 감지기를 설치할 수 있으며 연기 감지기를 설치할 수 없는 장소에는 별표 1을 적용하여 설치할 수 있다. 8. 삭제.